다음으로 우리 왕자 왕자 김성식 배우. 네.
네, 안녕하세요. 라이카 왕자 역을 맡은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감사합니다. 라이카라는 작품을 사랑해주신 여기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사랑해주신 만큼 저도 라이카라는 작품을 너무 사랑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라이카 작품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연습 때부터 사실 쉽지만은 않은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오늘까지도 계속 긴장을 했고, 늘 긴장할 수밖에 없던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어려웠다는 말이고요. 네. 하지만 여기 옆에 훌륭하신 배우분들이 있어서 잘 받아주고, 늘 도와주고 격려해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총막공까지 무사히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이카라는 작품을 통해서 책임이라는 단어를 좀 더 깊게 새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었고, 라이카라는 작품을 통해서 라이카를 함께한 사람들을 통해서 인격과 존재라는 것에 대해 더 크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제가 아직도 너무 많이 부족하구나, 인격적으로든 실력적으로든, 그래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게 아니고 작품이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큰 성장을 할 수 있게 발판이 돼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여기 다 말씀해 주셨지만 창작진 여러분, 그리고 여기 뒤 스태프분들, 제작진, 라이브러리 다 너무 감사하고, 다음 작품에서는 또 더 발전된 모습으로 더 재밌게, 또 더 행복하게, 그리고 이번처럼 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라이카는 또 오겠죠, 그쵸? 네. 더 좋게, 더 좋은 작품으로 또 돌아올 것을 약속 누가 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네. 네. 제가 약속할 수는 없기 때문에 누군가 있어요. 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사랑합니다.